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지에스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 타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에스이 어떤 종목이냐라고 봤을 때는 도시가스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최근에 이제 천연가스 관련해서 이슈가 뭐 부각되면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왔다가 고점을 찍고선 지금 부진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생각을 하면 어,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천연가스 관련해서 이슈를 받으면서 주가가 움직였는데 현재 부진한 흐름이다. 거꾸로 생각을 해서 천연가스가 만약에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경우, 천연가스의 흐름이 뭔가 변화가 있을 경우 어, 한번 주가가 변동성이 나오지 않을까, 긍정적인 변동성이 나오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천연가스에 대한 부분 좀 이야기해 볼 텐데, 천연가스가 현재 계속적으로 또 좀 다운되고 있긴 해요. 다운되고 있는데 어, 그러한 측면에서 이제 미국의 이제 소비에 대한 부분이 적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제 겨울이 별로 안 추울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그런 부분도 자, 반영이 되고 있고, 또 이제 뭐, 뭐 그런 부분이 반영되면서 뭐 다운되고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현재 뭐 차트를 좀 볼까요? 선물 차트를 보면은 천연가스 선물, 선물 차트를 봤을 때는 현재 어, 월봉에서 봤을 때 이번 달 월봉이 아직 뭐 형성되는 구, 구간이긴 하지만 음봉이 연속적인 세 번 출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흔히 말해서 흑산병이라고 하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데서 어, 대표적인 뭐 매도 시그널이다라고 표시를 하는 그런 부분인데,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현재, 어, 측면에서 이제 도망가야 되냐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거꾸로 이제 흑산병이 출현 후 반등이 나오는 케이스들도 굉장히 많다라고도 봤을 때는, 어, 현재 시점에서, 그리고 현재 시점의 위치를 고려해서 좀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보면은 현재 음봉이 연속적으로 세 번 출현 중이긴 하지만 월봉상 현재 여기, 여기 이전에 요 캔들과 겹치는 위치에서 까지 좀 내려왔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지지를 좀 받아볼 만한 구간까지 이미 밀려 내려온 상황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실제 일봉 차트에서도 보면 현재, 현재 시점에서 음봉이 연속적으로 출현한 후에 양봉이 하나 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천연가스가 이제 반등이 좀 나오지 않는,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볼 여지가 있고, 그에 따라서 한번 지에스이도 한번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물론 이게 이제 고가를 뚫으면서 가는 흐름까지를 보기엔 무리감이 있고 단발성으로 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여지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고, 그래서 지에스이 차트를 좀 봐, 으로 넘어가서 좀 보면은 현재 차트가 이제 주가가 쭉 움직임이 나왔고 고점 찍고 하락이 나왔는데, 현재 시점에서 이제 이십일 이동평균선이 계속적으로 저항으로 이게 막히는 흐름이 있었어요. 물론 이렇게 계속적으로 막히면 또다시 막힐 가능성이 있지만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두들겼으면 다음번에 움직일 때는 뚫어줄 가능성이 높은 측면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이제 삼이라는 숫자가 상당히 중요한데, 세 번 두들기면 이렇게 다음번에 뚫어주거나 그런 흐름이거나 이제 뭐 세 번 이제 뭐 지지가 되다가 뭐 이 부분이 많이 이탈을 하면 굉장히 크게 하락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삼이라는 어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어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세 번 저항을 맞았고 지금 떨어진 상황이다. 그리고 백이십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지금 잡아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추가로 추가로 차트를 보면은 지금 보시면 요런 식으로 요 위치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간 여기서는 뭐 더 밀림도 있긴 했지만 지금 이쪽 이제 캔들 여기 잡아줬던 요 구간까지 밀려 내려왔다 라는 것을 고려를 했을 때, 그리고 천연가스 차트에서도 보면 지금 월봉상에서 보면 여기 이런 느낌이랑 비슷한 거죠. 여기 지금 요 자리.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여기서 어 좀 더 과하게 뭐 밀려주지만 않는다면 이십일 이동평균선 돌파하는 장중에 이제 뭐 돌파했다 꼬리를 달지언정 한 번쯤은 그런 흐름 나와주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상황으로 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것까지도 체크를 해보면 최근에 이제 단타성 외국인의 좀 매수가 좀 유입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한번 슈팅 주고 먹튀하면서 이 물량 빠져나가지 않을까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볼 수가 있는, 어, 외국인들이 이제 주가가 이제 하락 추세에 있을 때, 어, 그 좀 시세가 많이 났던 종목들 가운데 주가가 하락 추세에 있을 때 계속적으로 그냥 물타면서 매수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번 이제 반발성, 반등성 시세가 나왔을 때 다 물량을 토하면서 튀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 케이스들이 상당히 있는데, 그러한 흐름이 나오기 위한 전초전으로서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도 생각을 해볼 여지가 있는 흐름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넓게 잡았을 때 한 이천이백 원 내지 이천이백오십 원 정도, 뭐 여기 가급적이면 이 저점을 안 깨는 게 좋겠죠. 깨지 않고 어쨌든 좀 넓게 잡았을 때 이 정도 선에서 추가로 막 과하게 밀려 내려가지 않는다면 한번 좀 잡아주다가 이십이 이동평균선, 뭐 추가로는 육십이 이동평균선까지 장중에 뚫었다가 뭐 밀리거나 아니면 유지하는 뭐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다면 접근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봤을 때는 최대한 시가 이하 음봉 구간에서의 흐름을 어, 봐야겠다. 오늘 같은 경우 장중에 이렇게 음봉 나오고 있을 때 굉장히 뭐 좋았던 부분이고 오늘 종가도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고 어, 하단에 어, 대응 잡, 잡고 이제 추후 움직임이 나올 때 던져버리는 식의 접근이 유효하지 않을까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영상 마무리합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